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골로새서 2장입니다. 신약성경 325쪽입니다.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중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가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늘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리라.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느냐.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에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골로새 교회는 다른 지역들과는 달리 바울이 아닌 에바브라에 의해서 세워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들을 대면한 적이 없음에도 영적 혼란을 겪고 있는 골로새 교회 사람들에게 서신을 통해, 이 편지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전하고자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아멘. 여기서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라는 것은 바울이 전혀 만나보지 못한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방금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골로새는 바울 자신이 직접 세운 교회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개척한 교회도 아니고 최소한의 만남도 없었던 교회임에도 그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사랑을 나누는 것은 보통 사람에게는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멀리 있는 사람들에게도 사랑을 나누며 그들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6절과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6절에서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다라고 하면서 이분만 섬겨야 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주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큐리오스라고 하는데 그 당시 로마 황제만을 위해서 사용된 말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로마 황제가 다스리고 있던 그 제국의 영토 안에서 담대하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짜 우리의 왕이시다. 그러니 오직 이분 안에서만 행하며 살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7절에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라고 이런 표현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세움을 받아라는 이 말은 군사적인 용어로서 훈련을 잘 받은 군인이 되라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7절 후반부를 또 보시게 되면 뜻밖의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라고 하는데 왜 이런 말이 나왔겠습니까? 그것은 감사가 힘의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그리스도인으로서 굳게 서 있는 것의 핵심은 감사라는 것입니다. 자꾸 원망하고 불평하게 되면 결국엔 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를 다니면서도 불평하고 원망하는 경우에는 그 신앙이 자라나지 않게 되고 복음의 진리와는 다른 소리를 듣다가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어서 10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아멘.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는 우리 모두는 같은 백성, 같은 가족이다라는 것을 바울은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그의 생각이 얼굴조차 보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도 헌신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세운 교회와 그렇지 않았던 교회 모두를 소중하게 여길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의 진정한 머리가 누구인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 지휘 체계가 뚜렷하고 엄격한 조직이 있다면 그것은 아마도 군대일 것입니다. 군대가 그런 조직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명령 체계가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명령을 직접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서 하나가 된 교회는 분란이 일어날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세운 교회니 내 말을 들어야 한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런 생각을 조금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직접 세운 교회든 그렇지 않은 교회든 모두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교회로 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 모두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오직 그것에만 순종하며 따라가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소중한 사랑의 교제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만약 교회 안에 사랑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 원인을 찾아봐야 하는데, 교회를 자신의 의지대로 좌우하려 움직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것이 문제라는 것을 인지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교회의 진정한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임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과거와 현재를 포함한 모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분명하게 나타난 그 계시의 말씀을 왜곡하고 망치려고 하는 이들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보낼 때에도 자신들이 율법을 잘 안다라고 하면서 복음을 듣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주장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주장은 골로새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8절에서 언급을 한 것처럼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끊임없이 사람들을 현혹시키려고만 했습니다. 이어서 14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아멘. 여기서 법조문으로 쓴 증서는 율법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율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피로 부채 증서를 완전히 지우는 것처럼 인간의 죄 문제와 이전까지 사람들을 지배하고 있던 사단 마귀의 영향력들도 역시 분쇄가 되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교회 안에 율법을 강조하며 계속해서 혼란을 일으키는 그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말고 오직 십자가의 은혜만을 믿고 의지하라 라고 했던 것입니다. 이어서 18절에서 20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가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너희가 세상의 초등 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늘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아멘. 18절에 보시면 꾸며낸 겸손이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것은 골로새 교회를 혼란스럽게 했던 사람들이 자신의 수도 생활이나 금식 등을 강조하면서 사람들에게 자신의 말을 따르라고 강요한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는 사람들을 미혹하며 예수 그리스도에게 복종하지 못하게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자신들이 주장하는 것이 철학 곧 참 지혜의 교훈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에 바탕을 두고 있었고 자연의 질서 가운데 악한 천사들의 권능이 작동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아니라 유대적이거나 이방 종교, 즉 귀신적인 세력들로부터 생긴 종교적인 전통들을 통해서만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고 이겨낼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19절의 말씀처럼 이들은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이 가는 대로 행동하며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성도는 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된 상태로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서 그 신앙이 자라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어떤 것도 우리의 영적 성장을 이룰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비밀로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인류의 참된 구원자이시며 생명이심을 끝까지 믿으시고 예수님만을 머리를 삼고 그분 안에서 은혜 받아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 되고 우리 삶의 등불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쉽게 유혹받고 쉽게 넘어가며 쉽게 넘어질 때가 많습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를 향한 굳건한 믿음을 주셔 말씀에만 뿌리를 박고 흔들리지 않는 삶의 기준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철학들, 잘못된 가르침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우리의 보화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때 지혜와 지식의 보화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 자라고 흔들리지 않도록 늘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소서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라, 민족, 이 땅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교회 어르신들과 환우들, 그리고 군복무 중인 청년들과 다음 세대 각 부서의 교사들, 또 어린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슬픈 가운데 있는 이 영순 집사님의 마음이 주님 안에서 위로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마지막으로 세계 평화와 또 세계 각지에서 복음 전하기 위해 헌신하는 선교사님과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